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아, 추수감사절의 유래, 뭐 기원, 그, 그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지난 동안 시, 수년 동안, 십수년 동안 신앙생활하면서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아, 영국의 청교도들이 신앙의 자유를 위하여서 미국으로 이렇게 옮겨가는 그 과정에서 그 배를 타고 갈 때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지만 거기서 잘 어떻게든 어려움 가운데 정착을 하게 되었고, 그 정착한 후에 어, 거기서 이제 농작물을 이렇게 심고 하면서 추수한 것으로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그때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린 것이 추수감사절로 지금까지 지켜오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어, 추수감사절은 뭐 유래나 역사는 이 정도로 이제 해두고, 우리 신앙의 깊이에 따라서 신앙의 깊이에 따라서 감사도 깊어지고 더 넓어지고 커지는 그 감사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아, 우리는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아, 오늘을 살아가고 또 어제를 살아가고 또 내일을 살아갈 때에 그 순간순간마다 아, 나는 감사하다, 좋다, 감사하다라는 말을 얼마나 많이 하나요? 감사하다라는 생각을 혼자 얼마나 많이 하십니까? 하루에 한 번은 하십니까? 세 번 이상은 하십니까? 열 번 혹은 셀 수 없이도 하십니까? 우리는 감사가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 신앙 가운데 얼마나 자리가 잡혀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어떤 일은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감사에 대한 감정과 생각과 말은 단 한 번도 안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또 어떤 사람은 어, 순간순간마다 아, 감사하다, 감사하다, 햇빛 감사, 장미꽃 감사, 어, 오늘 하루 주신 것 감사, 비와도 감사, 해쨍쨍 감사, 감사를 입에 달고 다니는, 과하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게 감사를 달고 다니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감사한 생각과 이 마음은 보통 감사한 마음과 생각은 언제 나올까요? 언제 나오세요? 감사한 마음과 생각이? 일반적으로 우리가 감사할 때 긍정적인 일이 있다거나 그러면은 아니면 누군가 나에게 호의적인 일이 있다거나 그리고 어떤 거를 습득할 때에 그것이 이제 물질적인 것이 되든 아니면 기술적인 것이 되든 지식적인 것이 되든 습득할 때에 그때 이렇게 감사를 우리는 보통 할 수 있죠.
그런데 한편 우리가 감사를 잃어버릴 때, 감사를 하지 못할 때는 언제냐? 부정적인 일이 일어났을 때, 그리고 불편하고 뭐 뭔가 불친절한 일이 일어났을 때, 그리고 무언가를 잊어버리거나 잃어버리거나 분실하게 되었을 때, 그때는 우리는 감사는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감사라는 것은 우리에게 디폴트 값으로 이제 고정적으로 계속 있는 그런 것이 아니라 뭔가 우리 상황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는 게 감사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죠. 그런데 그리스도인의 감사는 그런 것에 연연해서는 안 됩니다. 일반적이긴 하지만 성경에 나타나는 적지 않은 인물들은 일반적으로 감사하지 못할 상황에 대해서도 굉장히 감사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의 감사, 우리 신앙인들의 감사는 교회 밖에 있는 믿지 않는 사람들의 감사와 비슷하거나 똑같거나 그렇게 돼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감사는 세상 사람들과 교회 밖의 사람들과 하는 감사와는 뭔가 차별이 있어야겠죠. 어, 우리가 이제 살아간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지난번에도 이게 살아간다라는 이 네 글자를 한 글자로 줄이면 삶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살아간다라는 것을 우리가 조금 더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이 건강이라는 거는 이렇게 좀 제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 이 중요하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지금만 중요하다라고 얘기는 할 수는 없어요. 어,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라는 이 얘기 다 알고 계시죠? 신앙에 있어서도 더 그렇습니다. 신앙 가운데서도 지금 나의 신앙이, 지금의 내 신앙은 어쨌든 과거라는 기억에 의존하게 돼 있어요. 지금 내 신앙은 이 과거라는 기억, 하나님에 대한 기억에 의존하게 돼 있고요. 또한 한편으로 내 신앙은 미래에 있을 소망이 되신 하나님에 대한 기대로 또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기억과 그리고 기대가, 하나님에 대한 기억과 하나님에 대한 기대, 기억과 기대가 우리의 지금의 현재 신앙을 만들어 놓는다는 거죠. 우리는 과거에 어떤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고 또 우리는 미래에 어떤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습니까? 무엇에 소망을 두고 있습니까? 아, 오늘 살아가는 우리 신앙인들이라는 것은 현재가 정말 중요하지만 이 현재라는 것은 과거와 미래를 포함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시편 백삼십육 편은 총 세 가지로 머리, 가슴, 배 약간 이런 느낌으로 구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편의 기자는 여러분들 성경책을 펼쳐보는 사람도 알겠지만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느냐?
거의 이건 창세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하나님은 누구이시다. 그리고 누구를 만드신 이, 무엇을 만드신 이에게 찬, 찬양하라, 어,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 영원함이로다 하면서 약간 창세기의 전반부의 느낌, 하나님 어떤 분이신지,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일 절부터 구 절까지 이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십 절부터 이십이 절에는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느냐? 응, 이거 출애굽기 아니야? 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애굽 가운데서 이끌어내시고, 그리고 그렇게 애굽을 이끌, 아, 애굽에서 이끌 뿐만 아니라 애굽까지도 물리치신, 음, 그리스도 하나님, 하나님. 그래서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감사하라라고 얘기를 했다면, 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감사하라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이 이제 바로 이것인데, 어, 과거로부터 우리를 창조하시고 내가 누군지를 알게 하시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그리고 내가 창조된 내가 구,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 그 이야기를 이 당대의 이 시편의 기자는, 기자는 이 시를 지으면서 이 사람들과 예배한 거예요. 노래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십삼 절에, 오늘 본문의 이십삼 절에는 뭘로 시작하느냐, 어떤 단어로 시작하는지 한번 볼까요? 이십삼 절, 우리를, 아, 우리를로 시작합니다. 우리를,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함께 예배 가운데 보고 있는 이 우리를 란 것은 이제 우리에게도 어, 생각을 하면 된다는 거예요. 자, 이십삼 절 한번 읽어볼게요. 이 이스라엘이 어떤 상황 가운데 처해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을 얘기하고 있는지 이십삼 절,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시는 하나님을 얘기하고 있어요. 이십삼 절에. 이십사 절 또 어떤 하나님일까요? 이십사 절, 우리를 우리의 대적에게서 건지신 하나님이고요. 그리고 마지막 이십오 절, 이십오 절은 우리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이 모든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 창조주 하나님, 구속주 하나님, 그리고 우리를 구원받은 삶으로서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 이것을, 이 하나님을 우리가 찬양하고 감사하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그 인자하심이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고 하는 것을 몇 번 반복하고 있게요? 백삼십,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스물여섯 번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 반복이 어, 반복이 계속되면은, 아, 이건 그냥 뭔가 후렴구구나라고 생각해서 후렴은 빼버리고 앞에 것만 생각할 수 있지만, 앞에 거가 중요한 만큼 이 뒤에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 왜 중요한 건지 한번 보도록 할 거예요.
이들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뭐 우리를 뭐 구원해 주신 하나님, 창조해 주신 하나님, 대적에게서 건지신 하나님, 먹을 것을 주신 하나님도 중요하지만 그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냐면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변덕이 심한 하나님이 아니에요. 내가 찾을 때는 안 계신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그 인자하심이, 그 우리를 사랑하심이, 그 신실하심이 한 번도 변함이 없는 영원하신 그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분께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앞에 이 절도 중요하지만 이 후렴 가운데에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에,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감사하고 있는, 우리 일상 가운데 감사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혹은 감사하지 못하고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감사하고 있나요? 감사하지 못하고 있나요? 그 이유는 뭔가요? 어, 우리는 보통 감사하는 이유, 감사하는 이유를 보통, 보통 하나님께서 찾는 게 아니라 내 상황과 내가 처한 상황과 내가 지금 겪고 있는 환경 가운데에서 거기서 우리는 감사를 찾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오늘 일찍 일어나게 하심 감사, 약간 이런 노멀한 그러한 것들, 밥 먹게 하심 감사, 소화 잘됨 감사. 그런데 소화 안 됐을 때는 소화 안 됨 감사합니까? 아, 잘 안 하죠. 늦잠 잤을 때는, 늦잠 잤을 때는 감사할 수 있겠지만 늦잠 자서 지각했을 때 감사합니까? 근데 우리는 늦잠 자서 지각했을 때 거기에서도 감사를 찾을 수도 있어야 하는 게, 아, 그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그 신비예요. 어떻게 찾느냐? 그 각자의 자리에서 한번 잘 찾아보시고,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그 모든 것들, 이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의 성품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나에게서 감사를 찾게 된다면 우리는 나에게서 감사를 잃어버릴 게 훨씬 더 많아요. 하지만 우리의 감사의 제목은 어디 있느냐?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의 대상이신 그 인자가 영원하신 하나님께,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늘 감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기본값으로 감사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기도의 응답을 받거나 삶이 형통할 때 그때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지만 내가 기도의 응답이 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감사를 잃어버리는 거 아닌가요? 이러한 조건이 감사의 이유가 될 수 있겠지만 이러한 조건만 감사가 되는 건 아닙니다.
자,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요나서, 요나 알죠? 요나? 물고기에 잡아 먹힌 요나. 요나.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에, 니느웨로 가서 말씀을 전하라. 내가 전하고 전하한 그, 그 말을 전하라라고 했는데 싫어요 하면서 여기 그 뭐 니느웨가 아닌 반대편에 다시스로 도망갑니다. 도망가다가 이제 어디가 하면서 팍 잡아가지고 다시 팍 뱉어가지고 거기서 전하게 하는데, 그래서 억지로 사흘길 걸어서 이렇게 그냥 사흘길 걸어서 돌아가는 그 니느웨 성읍을 반나절 회개하라 회개하라라고 했어요. 뭐 그런 이야기들 가운데. 그런데 이제 이따가 이제 전부 다 회개를 한 거예요. 그래서 요나가 이제 상심을 해가지고 있는데, 자, 본문 사 절, 사 장 육 절, 요나서 사 장 육 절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주 하나님이 박넝쿨을 마련하셨다. 지금 이제 요나가 넝쿨, 더워가지고 이렇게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요나를 위해서 넝쿨을 마련해 주셨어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것이 자라올라 요나 머리 위에 그늘이 지게 하며 그를 편안하게 해주셨다. 그랬을 때에 요나가 어떻게 했느냐? 박넝쿨 때문에 기분이 무척 좋았다. 감사하고 있는 거죠. 기분이 좋은 거죠. 기쁜 거죠. 박넝쿨 때문에. 박넝쿨 때문에 기쁘고 있어요. 그런데 육 절에서 이제 칠 절, 팔 절부터 제가 다 읽어보겠습니다. 해가 뜨자 하나님이 찌는 듯이 뜨거운 동풍을, 동풍이라는 것은 이제 건조한 바람이에요. 건조한 바람을 햇빛이 요나 머리에 내리쬐니, 마지막 줄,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하면서 팔 절에, 구 절에 뭐냐고 하냐면, 하나님이 요나에게 말했다. 너 박넝쿨이 이렇게 죽었다고 해서 네가 이렇게 화를 내는 것이 옳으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나는 지금 뭐에 대해서 감사를 하고 있고 뭐에 대해서 지금 화가 나고 있는 거죠? 뭐에 대해서 지금 화가 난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돌이킨 거에 대해서, 그리고 일단 마음이 상해 있는데 박넝쿨 때문에 기뻐하다가 박넝쿨 때문에 화가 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우리의 소망과 생각과 마음을 두게 된다면 그것 때문에 감사하게 되겠지만 그것 때문에 우리가 화가 나기도 하고 감사를 잃어버리기도 한단 말입니다. 우리는 그럼 뭘로 감사를 회복할 수가 있을까요? 뭘로 회복을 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 우리 저를 포함해서 우리 모두가 살아가는 삶이 녹록치는 않습니다. 아, 어려워요. 쉽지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그런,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가 끊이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비록 박넝쿨은 갑자기 생겼다가 나를 이제 시원하게 해주고 없어지면서 나를 다시 뜨겁게 하는 그런 거 있겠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에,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에, 그 기억을 갖고 있기 때문에 나를 그렇게 하나님을 소망할 수가 있어서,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때문에 감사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우리 감사의 제목을 자꾸 하나님이 아닌, 아닌 다른 곳에서 찾기 때문에 우리 감사가 끊어지는 거란 말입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보면 이들은 어떤 상황 가운데, 시편의 이 기자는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지 다시 한번 보게 되는데요. 이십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느냐? 비천한 가운데 있습니다.
비천함 가운데. 이들은 비천함 가운데 있는데에, 근데 이 비천함 가운데에 어떻게 됐냐면 그 비천함 가운데서 건지시는 하나님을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비천함 가운데 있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기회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우리가 늘 평안하고 늘 형통하면 오히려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우리가 없는 중에, 없는 중에 이렇게 있다 빈손에 있을 때에 거기에서 뭔가가 주어지게 된다면 우린 이것으로 감사를 하게 되지만, 그렇지만 더 이상 손에 쥘 것이 없어서 들고 있는 게 많다면 뭐 하나 더 들어오더라도 그것 때문에 감사하지는 않아요. 우리는 비천함 가운데에 있다면 오히려 거기에서 감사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인하여. 오늘 제목은 오히려 좋아예요. 우리 상황 가운데 지금 어려운 일들, 쉽지 않은 일들, 그 일들이 있지만 오히려 우리는 그러면 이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그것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기 때문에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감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십사 절 볼까요? 우리를 대적에게서 건지신, 이 사람들은 지금 대적 가운데에 우겨싸움을 당하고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그 대적으로부터 건짐 당해야만 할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찬양한 거죠. 그 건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한 거죠. 이십오 절입니다. 육체에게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 굶주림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굶주림 가운데 있는 데에, 그 배고픔 가운데 있는 데에 거기서 먹을 것을 주시는 일용할 양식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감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우리 손에 뭐 많으면, 내가 의지할 것이 많고 내가 갖고 있는 것이 많으면 하나님을 감사할 수가 없어요. 감사를 잃어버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것으로 기뻐하기 때문에. 아까 요나서에서 봤었던 요나와 대조되는 인물이 있어요. 누구냐? 하박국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교회 학교 시절에 즐겨 부르던 찬양이 있죠. 제가 그 찬양을 부르진 않고 하박국 삼 장 십칠, 십팔 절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무화과, 빨간색 한번 보세요. 무화과 나무에 과일이 없고, 과일이 없어요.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어요. 올리브나무에서 딸 것이 없어요. 열매가 없어요. 밭에 거두어들일 소출할 것이 또 없고, 우리의 외양간에는 어, 소가 없어요. 양도 없고 소가 없어요. 그런데 있는 게 없어요. 있는 게 없는데 이 하박국 선지자는 여기에서 낙심한 것이 아니라 십팔 절이죠. 나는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련다. 나는 구원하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련다. 이게 감사 아닌가요? 없을지라도 없을지라도 도대체 십칠 절에서 몇 번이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십팔 절에서는 주 안에서 기뻐를 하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는 이 하박국, 아까 요나와 비교되죠. 여러분들 우리는 요나입니까? 하박국입니까?
요나는 박넝쿨에 기뻐했기 때문에 박넝쿨 때문에 화가 났지만, 하박국은 아무것도 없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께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쉽지 않죠? 어렵죠? 돈도 많이 없고, 그리고 좀 뭔가 집중도 잘 안 되고 여러 가지 쉽지 않은 상황 가운데 관계들. 그렇지만 우리는 그것 때문에 기분이 좋다면 언젠가 그것 때문에 기분이 나쁘고, 이것 때문에 기분이 좋다가는 이것 때문에 또 기분이 좋을 일이 있겠지만, 우리의 이런 감사의 기복이 없이 하려면 우리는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그 인자하심이 무궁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처음부터 의지한다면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오히려 감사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감사가 오늘 이 시간 가운데에 다시 한번 회복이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께 좀 도전드리고 싶고 좀, 좀 부탁하고 싶은 것이 있는데, 우리 갓피플 통해서 우리 지금 성경 읽고 있잖아요. 거기 한 줄 감사 있죠? 이번 주 우리 하루에 한 개씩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그 감사의 릴레이가 성경만 읽는 것이 아니라 성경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읽는, 그리고 감사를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말씀이 준비가 잘 안 되는데 그런 가운데에 음, 갓피플 성경이 뻥 하면서 이렇게 팝업을 하나 또 띄워주는 문구가 있었어요. 이 문구 읽고, 읽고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는 이거 이제 갓피플 성경이 어플이 이제 저한테 보내준 거예요. 설교 준비 잘 안 되지 하면서. 감사는 움켜잡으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움켜잡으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내어드림에서 시작이 됩니다. 내어드림에서 시작이 됩니다. 어, 그렇게 우리의 감사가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가운데에 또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며 우리를 그렇게 창조하시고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인자하시고 영원하시고 무궁하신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주님으로 말미암아 감사하기 원합니다. 그 감사와 그 즐거움과 그 기쁨과 그 찬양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어떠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좋아하면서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